예종이 사망하면서 그의 유언에 따라 고명 대신 한한인을 통해 아들 왕해를 왕위에 올렸으나 14살이라는 어린 나이 때문에 예종의 동생들은 자기들이 대권을 이어받아 고려를 지켜야 한다며 저마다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종의 장인이자 인종의 외할아버지였던 이자겸이 인종의 보위에 오르는 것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고 본인이 곁에서 보필하겠다며 강하게 밀어붙이니 당시 왕실의 외척이었던 이자겸의 권세에 눌려 사람들은 크게 반대하지 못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자겸 스스로가 왕을 옹립한 상황인지라 그의 권력은 더욱 막강해질 수밖에 없었는데, 정치적 입지가 다소 빈약했던 인종도 이러한 이자겸을 더욱 우대함에 따라 이자겸은 인종과 버금가는 권력을 손에 넣게 됩니다. 여기에 한술 더 떠 이자겸은 자신의 두 딸을 인종과 강제로 혼인시키려 하였는데, 예법상 두 딸은 인종의 이모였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이 옳지 않았으나 이자겸이 반강제적으로 이를 밀어붙여 혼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권력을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해 정치적으로 가장 큰 위협이 되는 왕족들과 예종의 유언을 받들었던 고명대신 한한인 등 지방 관료 출신들을 차례대로 제거하며 이들과 관련 있는 자들까지 파직, 유배형에 처함에 따라 권력 기반을 공고히 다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인종이 즉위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는 태조 아골타가 사망하며 그의 동생 오걸매가 즉위, 금나라 2대 황제 태종이 됩니다. 이에 따라 국력이 더욱 강성해진 금나라는 요나라 9대 황제였던 천주제를 붙잡아 요나라를 멸망시켰고, 곧바로 중원을 지배하던 송나라까지 강남 지방으로 밀어내는 등 동북아시아의 판세는 점점 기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금나라의 위상이 갈수록 높아지자 그들은 고려에게 사신을 보내 자신들과 군신관계를 맺길 강요하니, 고려 조정에서는 우리에게 사대하던 금나라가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며 이를 거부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자겸과 척준경은 금나라가 예전과는 다르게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성장했고, 이를 거절한다면 또다시 전쟁을 해야 하니 수락해야 한다고 주장, 결국 둘의 의견을 받아들인 인종이 금나라와 사대의 예로 화친을 맺게 됩니다. 그 결과 인종은 이자겸을 더욱 우대해 그를 조선 국공으로 봉하였으며, 이에 따라 지위를 크게 올린 이자겸은 송나라와 독단적으로 교류하며 자신을 지군국사, 즉 왕을 보필해 군대와 국가를 관리하는 사람이라 칭하게 됩니다. 여기에 척준경의 딸에게 아들을 장가보내고 척준경의 절친이었던 왕자지의 딸에게도 장가를 보내 인척관계를 맺으며 자신의 세를 불려나가기에 여념이 없으니, 군부와 조정을 휘어잡은 이자겸의 권력이 더욱 비대해질수록 인종의 근심 걱정도 늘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이자겸이 점점 자신의 권세를 믿고 횡포를 부리며 이자겸의 자식들까지 부패를 일삼자 대신들은 은밀하게 이자겸을 제거할 것을 인종에게 건의하게 되고, 인종 역시 이를 받아들여 이자겸을 내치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그래서 인종의 암묵적인 동의하에 환관 김찬, 안보린, 상장군 오탁, 대장군 권수 등과 함께 군사를 일으켜 궁궐로 쳐들어가 척준경의 동생 척준신과 아들 척신을 죽이고 시체를 궁 밖에 버리게 되니 이 소식은 곧바로 이자겸에게도 전해지게 됩니다. 이자겸은 이에 대응하여 반란군을 진압한다는 명목으로 척준경에게 군사를 내어주고 이를 대비하게 하니 궁궐은 인종의 군대와 이자겸의 군대가 서로 뒤엉켜 마치 전쟁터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마침내 이자겸을 제거하기 위해 모여들었던 군대가 척준경에 의해 제압되면서 이자겸 축출 계획은 실패로 돌아갔는데, 이자겸이 자신을 죽일까 두려웠던 인종은 곧바로 이자겸에게 선위하겠다며 절을 올렸으나 대신들의 반대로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인종을 볼모로 삼아 조정 권력을 휘어잡은 이자겸은 자신을 제거할 계획을 세웠던 인물들을 모두 처형하였으며 자신을 위해 죽은 사람들은 오히려 벼슬을 높여주는 등 조정을 좌지우지하게 됩니다. 더불어 인종에게는 궁궐이 방화로 불타 없어졌으니 인종을 강제로 자신의 집에 감금시켰는데, 이때 왕위에 욕심이 난 이자겸이 인종을 독살하려 하자 이자겸의 두 딸들이었던 인종의 왕비들은 이를 사전에 알아채고 독살 계획을 방해, 암살 계획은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자겸의 아들 이지언은 척준경이 궁궐에 불을 지르며 난동을 피웠다 하여 척준경을 비난하곤 했는데, 때마침 이지언의 노비와 척준경의 노비가 서로 자신들의 주인이 옳고 상대방의 주인이 잘못한 거라며 말다툼하는 상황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척준경은 내심 이자겸과 그의 가족들이 자신만 비난한다는 것에 달가워하지 않았고, 이 둘 사이가 점점 벌어지며 앙금이 생기기 시작할 때쯤 인종은 이자겸과 척준경의 사이를 갈라놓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인종은 이자겸 몰래 척준경에게 서신을 보내 과거의 일은 본인 스스로가 덕이 없어 벌어진 일들이니 과거의 일들은 모두 묻어버리고 앞으로 자신과 함께 새로운 고려를 만들어가자며 척준경을 회유하기 시작. 척준경도 인종의 성품에 감동하여 자신의 과거를 반성하며 인종에게 충성을 다하겠다 답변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인종의 편에 서게 된 척준경은 군사를 이끌고 인종과 함께 궁궐로 돌아가는 한편 이자겸에게 사람을 보내 당장 들어오라 하니 상황을 뒤집을 수 없다고 판단한 이자겸이 홀로 궁에 들어오자 이자겸의 난은 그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인종의 편에 서서 이자겸의 난을 진압한 척준경도 비록 후에 반성했다고는 하나 반란에 동참했다는 것을 두고 대신들이 처벌해야 된다며 탄핵하기 시작했고, 결국 관직을 빼앗기고 자신의 고향인 황해도 복주로 귀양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인종은 이자겸을 비롯 외척들을 모두 귀양 보내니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은 끌 수 있었지만 정작 자신을 비호해줄 정치 세력들은 전무하다시피 했는데, 이 때문에 인종은 개경에 있는 문벌 귀족들을 제외하고 새로운 세력을 끌어들여 정치적 기반을 다지고자 하니 이게 바로 서경파였습니다. 숙종부터 예종까지 그들 곁에서 세력 기반을 다져놓았던 문벌 귀족들은 대부분 개경을 중심으로 활약하던 세력이었기 때문에 인종은 최대한 그들의 입김이 닿지 않기를 원했고, 실추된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승려 출신인 묘청을 끌어들여 이를 추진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정지상의 서경파와 김부식의 개경파는 서로 얼굴만 봐도 으르렁거릴 만큼 사이가 굉장히 좋지 못했던 상황이었으나 인종은 이러한 상황을 잘 이용하여 조금씩 왕권을 회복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종이 걱정하던 문제는 전혀 다른 곳에서 싹트고 있었으니 그 시발점이 바로 서경파, 즉 묘청의 천도운동이었습니다. 과거 여진족은 고려에게 제후국으로 삼아달라고 했을 만큼 고려는 크게 문제만 일으키지 않는다면 건드리지 않았고, 여진족도 고려에게 충성하며 떠받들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국력이 커져만 가던 금나라가 요나라와 송나라를 굴복시키고는 군신 관계를 종용하니 문제를 크게 키우기 싫었던 인종도 이를 받아들이게 되면서 당시 고려의 모든 사람들은 이를 크나큰 치욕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때문에 서경파였던 묘청이 나서서 서경으로 천도하여 고려의 강성함을 천하에 보여준다면 모든 이웃 나라들이 머리를 조아릴 것이라며 이를 강하게 밀어붙이자 인종과 개경파 김부식이 이를 제지하며 묘청의 천도운동은 성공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입지에 불안감을 느낀 묘청이 반란을 일으켜 나라의 이름을 대위라 짓고 서경 이북 지역을 장악하기 시작하자 인종은 김부식을 총사령관에 임명해 이를 진압하라 명하게 됩니다. 그 결과 김부식의 발빠른 대처로 점점 고립되어 가던 묘청은 난을 일으킨 지 약 보름 만에 자신의 부하였던 조광에게 살해당하며 난은 금방 진압이 될 것처럼 보였으나 고려는 항복 의사를 내비친 조광을 받아주지 않음에 따라 조광도 서경에서 결사항전의 뜻을 내비치게 됩니다. 결국 묘청의 반란은 그의 부장 조광이 악착같이 버티면서 약 2년 가까이 이어지며 긴 항전을 이어왔으나 결국 김부식의 손에 의해 진압이 되었는데, 이 사태로 인해 서경파의 위세는 크게 위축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개경파 문벌귀족들의 독주가 더욱 가속화하였으며 이때부터 문신을 숭상하고 무신을 멸시하는 풍토를 낳게 되면서 이후 무신의 난, 즉 무신정변이 일어나는 계기가 됩니다. 아무튼 인종은 그 뒤로 김부식에게 명해 삼국시대의 역사를 기록하라 명하게 되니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삼국사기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인종은 38세의 젊은 나이에 갑자기 병이 들어 사망하게 되면서 그의 장남 왕현이 왕위를 잇게 되니 이가 바로 고려 18대 국왕 의종이자 무신정변이 일어나게 만드는 장본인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